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오늘은 여기 전조등 컨트롤 박스가 나갑니다. 요게 이제 저 아는 분인데 아는 곳에 이제 나가는 거여 가지고 뭐 길게는 설명 안 하고 간단하게, 근데 중요한 거는 몇 가지 있습니다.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요게 왜냐하면 단상하고 삼상하고 같이 있을 수 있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이 6개입니다. 라인이 6개고 6개 라인인데 각 라인당 이제 한 3km, 4km까지는, 3km까지는 무난하게 씁니다. 무난하게 쓰고 뭐 좀 많이 쓰게 되면 3.6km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쓰는데, 만약 여러 개를 여섯 라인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쪽에 부하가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럴 때는 이제 3상 4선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를 일단 받으시면은 제일 먼저 차단기를 내리고, 단자대를 연결되는데 단자대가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여기는 요거를 조금 집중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단자대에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쇼트바가 넘어가 있죠. 쇼트바가 이렇게 넘어가 있는데 요게 L1, L2, L3예요. 이렇게 보시면 L1, L2, L3거든요. L1, L2, L3가 이제 RST 들어가는 건데 지금 쇼트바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쇼트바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이제 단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220 하나 들어가고 N에 220 들어가면은 이 컨트롤 박스 자체를 단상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부하가 조금 이제 많이 써야 되겠다 그러면은 밑에 요 빨간색 쇼트바 L1, L2, L3를 빼셔야 됩니다. 빼시고 이제 RST, L1, L2, L3를 각각 한 선씩 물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N에는 점프되어 있는 거 그대로 놔두시고 이랬으면은 이제 3상 3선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단상으로 이렇게 놨습니다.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그 한 라인당 그 750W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750W면은 네 라인 하면 4.5kW 정도 되고, 4.5kW면은 대충 한 20A 정도 나오겠죠. 차단기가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지금은 뭐 단상으로 일단 쓰시고, 만약에 이제 부하가 많이 걸려서 이제 차단기가 떨어지거나 이제 전압 그 삼상 전력 좀 평준화 시켜야 되겠다, 안정시켜야 되겠다 하면은 알겠지만 요거 삼상 사선식 쓸 때는 요 쇼트바 꼭 빼셔야 됩니다. 밑에 요거 L1, L2, L3의 요 빨간색 쇼트바 꼭 빼시고 각각 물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N에는 그대로 놔두시고 N에 그대로 물리시고 그냥 삼상 사선식으로 요걸 바꿀 수 있거든요. 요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쪽에 보면은 이제 6구역 이제 220 출력되는 거죠. 이게 이제 전조등에 들어가는 거고, 요쪽은 이제 요 같은 경우에 이제 자동을 어떻게 할 거냐 물어봤는데 스마트 플러그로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마트 플러그 요렇게 하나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제가 드릴 거예요. 요 아는 집이기 때문에 서비스로 드릴 테니까 요게 TAPO 타포 요건데, 요 가격은 한 거의 10,000원, 15,000원 정도 해요. 요거 인터넷 검색하시면은 요 인터넷 스마트 플러그나 뭐 이런 데 검색하시면 요 메이커 회사하고 그 이름하고 다 나오거든요. 설치하는 건 쉬워요. 스마트 플러그 한번 설치해 보셨으면 쉽게 할 거기 때문에 하셔가지고 운영을 해 보시면은 쉽게 됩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사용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6구역인데 6구역을 따로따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통합을 하기 위해서 쇼트바를 이렇게 물려놨잖아요. 그래서 1에서 6구역까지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만약에 스마트 플러그를 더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제 따로따로 하시고 싶으면은 요거를 이제 쇼트바를 빼내고 해당 구역에 220을 따로따로 물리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물려 있죠. 요렇게 물려 있으니까 뭐 나중에 쇼트바를 이제 빼시고 이제 스마트 플러그 6개를 각각 전부 다 다시면은 이제 개별로 이제 전부 다 이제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어용 차단기를 한번 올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제 요 제어용 차단, 요 위에 차단기는 이제 실질적으로 요 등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누전 차단기가 다 따로 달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제어만 할 거기 때문에 제어용 차단기만 이렇게 올릴게요. 올리면 이렇게 밖에 이제 전원에 불이 들어오죠. 요거는 심플하니까 이렇게 하고, 수동을 할 때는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수동으로 켜는 거죠. 그럼 녹색 불이 들어오고, 안 쓰시고 싶으면 정지. 맞아, 자동으로 하게 되면은 스마트 플러그로 사용을 하는데, 스마트 플러그 같은 경우는 지금 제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프로그램을 좀 깔아놨습니다. 요렇게 요게 타포 프로그램인데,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전조라고 있죠. 전조를 요렇게 누르면은 요렇게 이 태블릿이 너무 크네. 요렇게 딱 누르면은 여기 전원 있죠. 전원을 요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전원을 요렇게 끄면은 요렇게 꺼지고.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뭐 스케줄도 있어요. 스케줄에 이제 언제 켜게 해서 언제 꺼질 거냐, 뭐 이런 것도 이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여기 다 하면 되겠죠. 저도 프로그램 잘 써주지 않아 가지고 끄는 시간, 켜는 시간 뭐 이런 것도 설정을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마트 플러그로 이제 해 놓으면은 그 시간 되면 자동으로 꺼지고 자동으로 켜지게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해서 뭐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어렵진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스마트 플러그로 되는 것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간단, 심플하죠. 요거는 뭐 아주 간단하니까, 단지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로 운영을 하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스케줄이나 이런 거는 이제 내 마음대로 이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뭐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하지 않아도 이제 우리 일꾼들 이제 일 잘하라고 이제 불 켜 놓을 수도 있고, 이제 농장주가 왔는 것처럼. 보통 이제 농장주분들이 이제 <laughs> 그 농장에 안 가면 불이 안 켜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농장주가 농장에 안 가도 이제 불을 켜놔 가지고 농장주가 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이런 이건 농담입니다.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요거는 이제 긴급 비슷하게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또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